호주는 이런 느낌이었어. 뭐야?
이거 치킨인 것 같은데?
There you go.
해주자.
Thank you very much. 미트볼.
네. 이게 되게
맛있게 먹어.
맛있어요?
당근 담고
아보카도.
타코.
끝.
끝.
엄청 핫하네. 근데 조금 무섭다. 와, 여기 진짜 사람 많아. 클럽 옆에 햄버거 집은 장사가 아주 잘 된다. 술 취한 사람들이 햄버거 집에서 경찰 오고 난리 났어. 근데 여기서 뭐 간단하게
좀 슬- 슬림한 거?
뭐 햄버거 하나랑 커피 하나 먹자. No thank you. 리시 필요 없네.
아,
햅. 바글바글 새벽 두 시 반 햄버거 풍경 장난 아닙니다. 새벽 세 시 오빠의 허기를 달래준 햄버거. 거리는 난장판이다.
그 총 들고 있는 거다.
어디?
저 경찰들, 계단에 경찰들.
우리의 숙소는 이 미친 클럽 바로 옆에 있는 이곳이다.
어, 같이 할 수 있나? 오, 하고.
광란의 밤이었음을 믿을 수가 없는 너무 조용하고 얌전한 광장의 모습.
저기가
와, 어떻게 이렇게 밤낮이 바뀌지? 너무 신기하다. 평화로운 스웨덴.
어? 동상이 아니고 정말 사람이었네. <laughs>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약국. 천구백칠십이 년, 와, 느낌은, 오, 졸려. 킹스맨 같은.
우리 시간채소를 <laughs> 다이소에서 갖고 오길 잘했다.
이런 거는 꼭 한국에서 사오세요. 이게 칠천오백 원이잖아. 맞지? 한국은 천 원이네, 천 원.
어.
우리 옛날에 약대 나오셨나 보다. 말메냐. 말메냐. 말뫼 도서관. 오, 한국어도 있네.
아메리카노 먹는 게 낫겠지? 정말 호접하는 거.
와, 진짜
와.
이게 기괴한 장면이죠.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는 못 먹는 거.
음. 그래도 소시지 맛있어.
아주 축전인데.
사과 드세요. 평화로운 스웨덴. 말뫼 Castle.
여기는 말뫼 Castle인데 원래 여기 말뫼가 덴마크 땅이었대. 그래서 덴마크에서 성을 지었는데 스웨덴으로 땅이 넘어가면서 여기 감옥으로 썼다고 하더라고.
음.
여기 밑에 물 같은 게 있어서 죄, 죄수자들이 도망가지 못하나 봐.
어? 이런 거 많이 본 것 같은데.
음, 아무튼 그렇고 저기 안에는 막 그렇게 볼 게 많진 않다고 하더라.
영화에서 봤.
그래서 그냥 대충 둘러보고 가는 것으로. 오케이?
음.
안으로 가볼까요?
봐봐.
이런 느낌으로. 되게 성 같진 않다. 진짜 약간 죄수자들 감옥 같은 느낌이긴 하다. 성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아담 사이즈.
석방이다. 어? 동양인이다. 어? 동양인이다.
아, 저기 봐봐.
So those two.
네, thank you.
Yes.
그거 안 돼서 놀랬어.
아, 그래? 사우나로 가는 길. 평지고 사람이 너무 없어서 자전거 타기 좋다. 안전을 위해 자전거길이 잠그는 중. 이제 사우나 하러 가볼까나?
따라란. 당연히 사우나 촬영이 안 돼서 여자 쪽 사우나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입구에서 들어가시면 옷 사물함들이 있는데 자물쇠 필수입니다. 자물쇠 가져가셔야 되고 들어가시면 가운데 남녀 공용 사우나가 나오는데 여기는 창문이 없어서 굉장히 답답해요. 여자는 저 혼자 있었고요. 남편을 만나려고 사워실 지나서 있는 두 번째 남녀 공용 사우나에 갑니다. 처음에는 못 찾았는데 그 현지인 할아버지가 네 남편 봤다고 그래서 남편을 데려와 줬어요. 그래서 극적으로 만날 수 있었고요. 여자 전용 사우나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뜨거운 사우나고 하나는 미지근한 사우나입니다. 남편한테 물어보니까 남자 사우나도 비슷하다고 합니다. 사우나 하고 나서 바로 바다 수영을 할 수 있는데 저희는 무서워서 못했는데 유럽 사람들은 뭐 바다 수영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운데서 만날 수도 있어요. 사우나 중앙에도 바다 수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어떤 사람은 책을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태닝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사우나를 한 두 시간 정도 즐기고 저희는 나왔습니다.
Follow me.
국립현대미술관.
원래 조선소였는데 미술관으로 바뀐 거야. 그래서
립밤.
Go and uh, your backpack, uh, you need to put it inside the lockers down the hall.
사물함에 넣고 문을 닫으세요. 타원형 손잡이를 돌려 빨간 버튼을 가리도록 하세요. 원하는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하세요.
공일이 에바이.
와, 진짜 너무 멋있다.
백남준. 백남준이 한 말은 아, 미래가 현재가 미래다.
오.
근데 거기가 모르겠다.
응.
어, 베컴. 넌 많이 알 거 아니야.
나? 어,
나랑 비슷하면은 실망인데? 앤디 워홀도 있다.
피카소. 오빠, 나 여기 화장실 한번 들어가.
야, 뭘 말하는지 알 것 같아.
이게 내가 찾아봤는데 스웨덴 약간 전통 디저트 같은 거거든.
스웨덴 맛있는 거 많네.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크림이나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는 거. 엄청 달지 않고 맛있어.
달어. 중중중.
진짜 열받는다. 어, 열받게 생겼어. 진짜.
빨.
이런 거 하나에
시그니처 뭐
조그만한 건 만 오천 원. 드디어 코펜하겐으로 가는 길.